아, 이제 헬싱키에 한 삼십 분 남았네. 사십일 킬로미터지. 남쪽으로 내려오니까 온도가 한 이십 도 정도 되네. 아, 이제 더워질 것 같아.
와, 드디어 여기 핀란드 헬싱키 인근에 캠핑장에 왔는데 우리가 프랑스 파리 이후에 수도는 여기가 처음이네.
네. We would like to stay one night with a tent. Yeah.
이 도시의 풍경이 낯설어.
그러게요.
높은 건물이 왜 이렇게 낯선 거야? 어때?
그래도 좀 나아졌는데.
응. 여기 헬싱키 오기 전에 아시아마트에 들러서 쌀도 사고 떡볶이 떡도 샀어요. 떡볶이가 아무래도 맛이 이상해. 심폐소생 좀 해봐. 살려봐. 뭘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설탕. 설탕을 좀 더 넣고 좀 걸쭉하면서 좀 더 맵게 먹고 싶으면 고춧가루를 좀 더 넣고.
간 보다가 배 채우겠어.
그러게요.
좀 더 끓여볼까?
음.
심폐소생이 오래 걸리네요.
이제 좀 끓이면 될 것 같아요. 이대로.
네가 두 번을 먹는다는 건 아직도 아니란 뜻이지. 회생 불가야? 님은 갔습니까? 떡볶이님은 갔습니다.
고추장을 좀 더 넣죠.
야, 씨. 어, 떡볶이 맛있어 보이는데?
아빠가 뭐, 아빠가 뭘 더 넣으셨지? 고춧가루 좀 더 넣고 그 뒤에 뭐 넣은지 모르겠어.
후추 좀 넣으시고.
음.
맛있네요.
와, 만두 제대로 잘 구워졌네. 우리가 오늘 갔던 아시아마트가 그동안 다녔던 데 중에서 제일 크고 뭐가 많지 않았어? 가격도 좀 저렴한 편이었고.
내가 어제 저녁 잠도 안 자고 우리 식량이 떨어지는 걸 어, 파악하고 다 알아봤잖아.
서칭을 했어?
그럼
헬싱키는 핀란드의 역사와 좀 관련된 그런 장소들이 많은데, 핀란드가 천백오십오 년 십자군 전쟁 때 스웨덴 십자군에 의해서 어, 점령을 당하면서 천팔백구 년까지 스웨덴의 지배를 받다가 핀란드 땅에서 스웨덴과 러시아가 전쟁을 하게 된 이후 러시아가 이겨버렸어.
점령됐던 거야?
그래서 천구백십칠 년에 러시아 혁명으로 러시아가 음, 소련이 되기 전까지 핀란드가 러시아의 지배를 받은 거야.
소련 해버렸겠네요, 그러면.
우리도 일제강점기가 있었던 만큼 핀란드도 굉장히 아픈 역사를 많이 갖고 있어서 핀란드 사람들의 정서 중에서 한민족의 정서인 은근과 끈기, 한 이런 정서랑 비슷한 정서가 있대.
이때 민족주의 음악가 시벨리우스가 작곡한 곡이 바로 핀란디아야. 성현이 너 그때 수행평가 여러 곡 중에 핀란디아가 있었고 엄마가 듣다가 어? 이거 음악 괜찮다 해서 엄마 핸드폰에 다운받은 적이 있었거든. 응, 응.
음, 그거 한 오 년 전, 사 년 전 일인데.
그러겠지. 너 고등학생 되니까. 그래서 이 핀란디아라는 곡을 어, 만들게 되면서 당시 러시아의 지배 아래에서 고통받던 핀란드 국민들의 애국심을 더욱 높이는데 많은 역할을 했대.
홍난파네, 홍난파. 봉숭아야.
그래서 현재까지도 핀란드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음악가고, 그가 세상을 떠난 지 십 주년이 되던 해에 기념 공원이 만들어지게 됐어.
아,
오늘 저녁에 시간 되면 가볼 거야.
와, 여기 오전에 비 왔었나? 오, 무지개가 떴어요.
야, 이거 얼마 만에 보는지 일몰이야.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핀란드는 밤 아홉 시부터 다음날 오전 아홉 시까지는 주차장이 다 무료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저녁을 먹고 아홉 시에 맞춰서 시벨리우스 기념공원에 가고 있습니다. 한 육백 개가 넘는 금속 파이프로 파이프 오르간을 형상화한 거래.
네. 아, 오르간이에요? 아,
아, 그리고 저기 오른쪽에 저 사람이 시벨리우스인가 보네요.
어.
음. 와, 근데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파이프인 줄 알았는데 각각의 파이프에 무슨 무늬들이 있어요. 그리고 안에서 보니까 정말 파이프 오르간 같아요. 우리나라는 공원에 비둘기들이 많잖아요. 핀란드는 호수의 나라라서 그런지 오리가 이렇게 많아요. 어, 물갈퀴가 있는 걸 보면 아무튼 오리 종류인 것 같아요.
야,
유명하네요.
그리고 시벨리우스 기념공원 옆에 카페 레가타가 있어요. 이곳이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갓 구워낸 빵을 팔아서 되게 맛있대요. 어. 와, 여기 진짜 view 죽이는 곳에서 빵과 커피를 먹는 거네요. 그리고 여기 특징이 소세지를 이렇게 여기서 구워서 먹어. 화덕이 있어서. 우리 저녁을 먹었으니까 간단하게 기분만 내자. 지금 저,
오래간만에 보는 선셋이다.
난 천재임에 틀림없어. 여기 비밀번호를 물어보지 않고 알아맞혔어.
뭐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니? 그냥 여기 카페 이름 똑같이 따라치니까 연결되던데?
응.
갑자기 인증 중, 연결 중 이러면 어? 됐나? 했더니 갑자기 연결됐어.
아니, 아주 그냥
소문자로만 써서 연결하면.
어딜 가나 와이파이만 찾아다니는 이런 하이에나들 같으니라고. 엠지 세대들이라서 그런가 봐. 와이파이 없으면 안 되는.
실용적인 거죠, 이게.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상황에 쓰는 게 좋잖아요.
안 쓰면 되잖아. 그냥 경치를 보면 되지.